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사람이 앉아있어 많이 놀라셨죠? 이번 주 진행을 맡은 강원대학교 삼 학년 한승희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두 번째 주 굿모닝 화천 뉴스 진행하겠습니다. 화천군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스포츠 마케팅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화천군은 칠월 한 달간 제십사 회 화천평화배 전국조정대회와 제십구 회 팔오오배 전국카누대회를 개최합니다. 화천 시내 곳곳에는 이미 쉰아홉 개 팀들이 훈련 캠프를 차렸고 지역 음식점과 상가들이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안전하게 선수들이 훈련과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철저한 발열 검사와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천군 곳곳에 어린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키즈놀이 센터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지난달 구 일 상서종합문화센터 이 층에 키즈놀이 센터를 열어 지난달 말까지 시범 운영을 진행해 주민들의 의견을 접수했습니다. 화천 상서키즈놀이센터는 놀이공간을 비롯해 휴게 공간까지 갖춰 지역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화천군은 이천이십 년 평화지역 시설 현대화 사업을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화천군은 지난달 이십사 일까지 음식점 쉰네 곳을 비롯해 숙박업소 다섯 곳, 이미용업소 두 곳 등 예순한 곳에 대해 칠월 팔 일부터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대상 업소는 이천만 원 이내의 시설 개선 사업비 가운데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화천군의 교육복지 정책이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가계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화천의 실거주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 대학생 자녀의 등록금과 거주비용 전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화천군 인재육성재단은 오는 팔월 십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신청을 접수해 이천이십 년 이 학기에도 지원사업 대상자를 선발합니다. 화천군은 코로나십구 속에 학비 걱정이 큰 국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지원을 다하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토고미 마을 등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큰 피해를 보고 있는 농촌체험 휴양마을에 대한 지원에 나섰습니다. 화천군은 해당 마을의 운영 촉진을 위해 연말까지 전국 학교 현장체험단 등을 대상으로 일 인당 오천 원 한도에서 체험비를 지원합니다. 화천군이 쪽배축제와 토마토 축제를 전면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화천군은 이달 초 열린 실과소장회의에서 코로나십구를 감안해 물의 나라 화천 쪽배축제와 토마토 축제를 전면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화천군은 토마토 축제 취소에 대비해 토마토 판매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화천농협이 비대면 사회의 흐름에 맞춰 농산물 유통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화천농협은 농산물 유통이 농업인과 소비자가 직접 거래하는 형태로 바뀌고 그 중간에 농협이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화천농협은 지역 농산물 판매에 도움이 되는 역량을 최대한 응집시켜 새로운 유통구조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칠월 두 번째 주 굿모닝 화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지금 국민들 모두 힘을 내서 밝은 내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